자, 한 원이 뭐가 큰지는 모르겠습니다. A 미지수 때문에. 그래서 원 하나가 있는데 다른 원이 이 원의 둘레를 이등분한대요. 둘레를 이등분 하려 그러면 정확하게 여기 반 자르고 반 자른 데를 어, 이 원을 처음에 그린 원이라고 하고요. 이제 새로 그릴 원을 이 원이라고 생각을 합시다. 이 원이 얘를 지나야 돼요. 둘레를 이등분 한다 그랬으니까 여기 지름이 되는 지름의 양끝점을 새로운 원이 요렇게 지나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게 되면 둘레를 이등분하는 거죠. 그럼 이 그림에서 알 수 있는 게 이 말이 뭐냐 그러면 둘의 공통현, 요 둘의 교점, 교점을 연결한 이 공통현이 처음 원의 어디 지름이 된다. 중심을 지난다. 이런 의미입니다. 그러면 한번 봅시다. 원이 얘의 둘레를, 그럼 얘가 원래 있는 원이니까 이 원이 여기죠. 그래서 이 원의 식은 어, x제곱 y제곱 그 다음에 자르는 원이 x의 제곱 y제곱. 자, 두 원을 빼버리면 뭐 나옵니까? 공통현을 포함하는 직선식이 나오죠. 그래서 직선식은 이 원에서 이 원을 빼든 두 개에서 빼버리면 됩니다. 빼면 얘 다 이거 없어지고 여기서 이거 빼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육의 x 되고 어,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와이 되겠네요. 사 와이 되고 a 마이너스 육 되고 얘가 요, 요 직선입니다. 얘가 어디를 지날까? 요 원의 중심을 지나죠. 이 원의 중심. 이 원의 중심은 찾아야 되겠네. 중심은 x제곱 육 엑스니까 완전제곱 만들면 중간에 마이너스 삼이고 이 와이 있는 거, 마이너스 이 와이 있는 거 보니까 중심은 일이겠죠. 반지름은 계산해보면 알겠지만 중심은 쉽게 찾을 수 있잖아. 여기서 마이너스 삼, 일. 그래서 중심, 이 점의 이 좌표가 마이너스 삼에 일이란 이야기예요. 여기를 얘가 지나요. 그래서 요거 대입할 겁니다. x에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, 삼 에이 마이너스 육, y에 일 대입하면 사, 괄호 풀어봅시다. 마이너스 구 에이 한 개 플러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팔 에이 되고 얘 둘을 하면 플러스 열여덟, 이십이 에서 다시 십육 되겠네요. 그래서 a는 이가 될 것이다 라고 찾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둘레 이등분하면 뭐가 되겠다? 공통현이 지름이 돼야 됩니다. 기억.